Y는 x에서 대칭 xy 자리 바꿉니다. y-2x는 9. 이게 원에 접하려 그러면 이 직선이 요 직선 요걸로 좀 넘겨서 적어보면 2x-y 플러스 9는 0이죠. 요 직선이 원에 접하려 그러면 원의 중심인 3, 마이너스 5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 되는 루트 k가 되어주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거리는 루트 k는 2, 1이니까 루트 5, 3 대입하면 6 더하기 5, 9, 절대값 20. 바로 제곱해버리면
86.